경주거리 천구백 미터 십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 팔 번 미스터 카이저가 출발이 다소 더딘 가운데 한가운데서 오 번 턴파이크가 앞서 나오고 그 안쪽에서는 일 번 백두, 바깥쪽에서는 육 번 대종천, 칠 번 영광의 태풍, 구 번 겨울왕국이 따라붙습니다. 곡선주로 안쪽을 선점하는 말 오 번 턴파이크입니다. 오 번 턴파이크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육 번 대종천이 바깥쪽 이 위로 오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칠 번 영광의 태풍, 일 번 백두가 삼, 사 위권 모습 보입니다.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 순으로 순위가 전개되고 있고 그 뒤를 구 번 겨울왕국, 삼 번 영천에이스, 이 번 낫 애니모어, 사 번 최강이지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이 코너로 돌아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 모두 진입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턴파이크가 유지하는 가운데 육 번 대종천이 이 위로, 칠 번 영광의 태풍 삼 위로, 일 번 백두 사 위로 따르면서 오 번, 육 번, 칠 번, 일 번 네 마리가 앞서 있고 구 번, 삼 번, 이 번, 팔 번, 사 번 순으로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돌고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턴파이크가 계속해서 유지합니다. 변함없이 바깥쪽 육 번 대종천 이 위로 칠 번 영광의 태풍 삼 위로 따르면서 오 번, 육 번, 칠 번 세 마리 선두 그룹입니다. 세 마리의 거리차는 일 마신 이내입니다. 오 번, 칠 번, 육 번 세 마리 앞서 있고 삼 번 영천에이스, 일 번 백두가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안쪽 오 번 턴파이크 경주 초반부터 유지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영광의 태풍이 이 위까지 올라서 있고 그 뒤를 삼 번 영천에이스, 일 번 백두, 육 번 대종천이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. 반마신 정도 앞서 있는 안쪽에 오 번 턴파이크입니다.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삼 번 영천에이스, 그리고 칠 번 영광의 태풍은 그 가운데를 노리고 있습니다. 앞서 나오는 삼 번 영천에이스입니다. 앞서 있던 삼 번 삼 번 영천에이스가 오 번 턴파이크를 넘어섰습니다. 선두는 삼 번 영천에이스, 안쪽에서 사 번 최강이지 따라붙습니다. 사 번, 삼 번 두 마리 선두 싸움입니다. 그중 안쪽 사 번 최강이지가 앞서 있습니다. 삼 번 영천에이스가 이 위로, 선두는 사 번 최강이지, 사 번 최강이지 가장 앞서고 삼 번 영천에이스 이 위로, 사 번, 삼 번, 일 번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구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마지막 십 경주 김해시 엠오유 체결 기념 경주였습니다. 사 번 최강이지가 결승 직선.